이제 오늘의 라스트 내용입니다. 어, 미정계수법이라는 건데요. 십 번하고 어, 이십사 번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 건너뛰. 십 번하고 이십사 번에 관련되어 있는 함수의 극한에서의 미정계수법인데 말만 어려워요. 근데 풀이는 잘 봐주셔야 돼요. 어, 이게 이제 나중에 연속으로 연결이 돼요. 연속이라는 내용으로 연결되는데, 어, 여기 칠판 한번 보세요. 그 십 번 내용을 하기 앞서 이렇게 힌트 하나 드리고 여러분한테 시킬 생각이에요. 자, 얘의 극한값이 이렇게 뭐 사가 나왔대. 무슨 소리 할 거냐면 에이비 값 구하라는 거야. 에이비 값. 에이비 값. 자, 칠판 보셨나요? 자, 일단 뭔지 모르겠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x에다가 이를 대입해 볼 거야. x에다 이를 대입해 볼 거야. 이를 대입하면 영이고요. 일 더하기 a 더하기 b가 나왔어요. 영분의 숫자꼴은 어디로 가죠, 여러분? 일반적으로 무한대로 갔죠. 수렴할 수가 없죠. 문제 발생하면 영분의 숫자인데 숫자가 나오면 수렴했어요. 아까 첫 번째 했을 때 수업 시간 생각해봐. 안 돼. 그러면 반드시 분자가 뭐 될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이게 수렴하려면 우리가 배운 것 중에서 음꼴 돼야 되겠죠. 어. 다시 얘가 이렇게 나왔어. 분모가 영인데 분모가 영으로 갔는데 만약에 분자가 저것처럼 숫자라면 쟤는 뭐가 돼야 되냐면 무한대가 나와야 돼. 근데 분모가 영인데 이렇게 수렴하려면 아, 이게 포인트인 거죠. 반드시 분자도 뭐가 나와서 영이 나와서 음꼴을 만들어야 돼. 아, 첫 번째 분모가 영이면 누구도 영 돼야 된다? 분자도 영 돼야 된다. 이게 첫 번째예요. 따라오셨죠? 자, 두 번째. 두 번째. 그럼 이거 갖고 뭘 할 것이냐? 항상, 항상이라고 했지 내가. 요 상수 x 붙어 있지 않은 얘로 식을 정리해. 무슨 말이냐면 b는 꼴로 정리하란 말이야. 그걸 여기다 어떻게 해줘? 대입해줘. 이 칠판 보셔야 돼. 두 번째, 쟤를 저기다 대입해. 풀이가 정해져 있어. 물론 여러분이 미분을 배우고 나면 더 쉽게 풀어요. 자, b자리에다 뭘 집어넣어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를 넣어줘. 이게 두 번째. 따라오셨나요? 자, 그러면 얘가 인수분해가 되는데 무조건 이렇게 돼. 낮은 차수로 인수분해 묶는다 고일 때 배운 적 있을 거야. 기억 안 나도 괜찮아. 무조건 이렇게 이 x 빼고 요 두 개로 묶어. 그럼 이렇게 묶여져. 무슨 말이냐면 얘는 거의 똑같아, 형식이.
자, 분자를 내가 에이엑스 마이너스 a로 묶으면 a 끄집어내면 이렇게 할 수 있지. 따라오셨죠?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인수분해할 수 있지. 합차 공식 이용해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 자, 한 번 더 쓸게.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이고 x 마이너스 일 끄집어내면 a 더하기 x 플러스 일이야. 다 했어 이제. 음꼴이죠. 영인자 뭐한다? 소거. 그리고 x에다가 일 집어넣어주죠. a 더하기 이가 얼마야? 사야. 그게 사였단 말이지. 다 따라오신 거죠? 따라서 a가 얼마야? 이야. 그럼 a가 이였으니까 b는 얼마야? 마삼. 이게 미정계수법이야. 자, 눈으로 한 번에 이해 안 됐으면 훑고, 훑고, 자, 몇 번을 도전하시면 되냐면 십 번을 도전하는데 십 번 도전하기 전에 내가 한 문제 더 써놓을게. 원래 십 번보다 노멀한 건 얘네들인데. 아, 이렇게 다시 써드릴게요. 요거를 조금 귀찮게 제가 해드렸어요. 얘가 삼일 때 요걸로 연습해봐. 기다려드릴게요. 요 문제로 연습해봐. 하나 더 쓰고 여백 있잖아요. 충분히 여백 있죠? 이거 하나 쓰고 도전해보세요. 풀이 똑같아요. 이게 노멀한, 그리고 어, 이것도 내가 약속할 수 있어요. 시험 범위에 들어가면 백 퍼센트. 이번. 이번 중간검사 백 퍼센트. 이 시험 문제 하나 나와요. 이거 맞히셔야 돼요. 빨리 해보세요. 또 설명할게요. 해야 돼, 해야 돼. 손 놓고 있으면 안 돼. 이거 손 놓고 있으라 해야 된다니까. 하셔야 돼, 하셔야 돼요. 하셔야 돼요. 너무 안 돼요. 제가 다시 보여드릴 테니까 해주세요. 제발 플리즈. 플리즈 해주세요. 플리즈 해주세요. 플리즈.